수많은 copycat을 만들어낸 셀프 사진관 포토매틱과 반려동물 사진관 땡큐스튜디오를 만든 대표 홍승현입니다. 제가 어떻게 브랜드의 브랜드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땡큐스튜디오는 이전에 없던 어, 아이템이다 보니까 보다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제가 했던 브랜드 중에 미드나잇 인 서울이라고 시리얼 전문 바가 있어요. 대박이 난 거예요, 소위 말하는. 그 당시 저희가 올리브영에도 들어가고 에스에스지에도 들어가고 홈쇼핑을 하게 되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셀프 사진관 포토매틱을 그 후에 창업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그 가맹을 하는 게 엄청 쉬워요, 사실. 저희는 사실 스튜디오랑 포토부스랑 모든 걸 다 같이 하지만 지금 거의 모든 업체가 포토부스로 하는 가맹 사업을 한단 말이에요. 돈 많은 사람들이 브랜딩해서 가맹을 내는 건 너무 쉬운 일이 돼버린 거죠. 넘치는 브랜드 속에서 originality를 유지하면서 트렌디할 수 있는 저만의 브랜드 운영 방식 노하우를 가득 담았습니다. 나이키와 스타벅스 같은 빅 브랜드와 케이팝, 전시문화 컨텐츠까지 콜라보한 저의 브랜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이 클래스를 시작해보세요.